나왔나 들어갔나 보일랑 말랑, 이게 다 마스크 덕분입니다. 이런 영상 촬영하려면 기둥이 있고 사람이 없는 영상 십 초 촬영, 기둥을 중심으로 나왔다 들어갔다 하는 영상 촬영합니다. 캡컷으로 따라오세요. 새 프로젝트 누르고 갤러리에서 사진 불러옵니다. 불러온 영상 음소거하고 화면 밝기 조정해줍니다. 사람이 없다가 사람이 나오는 영상 위치에서 분할해줍니다. 분할 후 사람 나오는 뒷부분 영상 하단에 있는 오버레이 눌러서 맨 앞쪽으로 옮겨줍니다. 이 열 사진 클릭하고 하단에 마스크 찾습니다. 맨 첫 번째 가로 눌러서 노란 선 시계 방향으로 돌려줍니다. 영상 플레이 누르고 확인해 줍니다. 내보내기 하시면 영상 완성입니다. 마스크 이용한 나왔다 들어갔다 보일랑말랑 영상 스코치와 함께 성공하셨습니다.